오늘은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사업 아이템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가상으로 된 공간을 현실과 융합해 새로운 공간으로 만드는 메타버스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순수 가상 공간에서 벌어지는 행위라도 현실과 상호 연결이 되도록 하는 것이 현재의 메타버스 개발 트렌드라고 하는데요. 교육, 유통, 제조, 금융 등 전 분야에서 메타버스를 연계한 서비스를 내놓고 있죠. 메타버스는 메타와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에이알과 브이알 기술이 만들어내는 모든 가상세계를 뜻하는데요. 그렇다고 메타버스가 느닷없이 생겨난 개념은 아닙니다. 포켓몬고 같은 에이알, 애플워치 등 웨어러블 기기, 그리고 브이알 등 과거부터 존재한 뿌리 깊은 기술인 것이죠. 메타버스가 트렌드가 아닌 인류 사회를 근본적으로 바꿀 거대한 흐름이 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정부와 선생님, 학부모 모두 새로운 에듀테크를 적용하는 데 매우 진보적이라고 하는데요. 교육열이 높은 한국에서 학생들이 개인적으로 공부할 때 이용할 수 있도록 비투씨 비즈니스에 주력하겠다며 최근 한국에 진출한 스타트업이 한 곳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이 년 덴마크에서 설립된 에듀테크 기업 Labster인데요. Labster는 위험하고 비용이 높은 과학 실험을 가상으로 체험할 수 있게 지원하면서 현실의 과학 실험실을 보조한다고 합니다. 웹과 브이알 두 가지 플랫폼에서 체험할 수 있는 생물, 화학, 물리, 그리고 의학 등 분야의 백이십여 가지 실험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며 Labster 플랫폼에는 오천여 개의 실험 도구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단순히 도구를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계 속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뛰어난 학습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엠아이티와 스탠포드 그리고 하버드 등 전 세계 사백여 개 교육기관에서 Labster의 실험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시뮬레이션은 과학자와 커리큘럼 디자이너, 게임 개발자가 개발했고 고등학교와 대학교 커리큘럼에 맞게 제작한다고 하는데요. 유나이티의 게임 엔진을 사용하여 모든 사용자들이 적합한 컴퓨터나 브이알 헤드셋이 없다는 점을 고려해 기술적 제약에 맞춰 브이알 기술뿐만 아니라 웹 기반 시뮬레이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이처지에 따르면 Labster의 가상 실험을 이용했을 때 학습 효과가 칠십육 퍼센트 발휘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러한 효과를 증명받아 이천십구 년부터 덴마크 전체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Labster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으며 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와 홍콩, 일본에서도 서비스 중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안드레센 호로비츠, 지지비 캐피탈 등이 참여한 시리즈 C 투자 라운드에서 사천칠백만 달러를 유치했다고 하네요. 타락한 마이아인 사우론이 가운데 땅에 대한 지배력을 확고히 하기 위해 만든 강력한 힘을 가진 반지, 바로 영화 반지의 제왕의 절대반지입니다. 그런데 절대반지는 아니지만 전 세계에서는 수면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용도의 다양한 스마트 반지가 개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는 웨어러블 디바이스들 중에서 수면 시간의 신체 상태를 파악해주는 최적의 디바이스는 어떤 형태가 가장 좋은 것일지 계속해서 연구가 이루어져 왔는데요. 대다수의 웨어러블 디바이스 전문가들은 시계형이나 벨트형보다는 반지형 디바이스가 수면하는 동안 착용하기에 가장 좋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작고 가벼워서 잠을 자는 동안에 착용자에게 별다른 부담을 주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이유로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주목받은 스마트 반지 중 미국의 스타트업이 개발한 서큘러가 있는데요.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능을 모두 갖췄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서큘러보다 앞서 스마트 반지를 선보인 핀란드의 스타트업 Oura를 소개합니다. Oura Ring이라는 이름의 스마트 반지는 수면 상태를 모니터링해주고 활동 상태를 추적해주는 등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가지 초소형 추적 장치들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수면 모니터 시스템이 있고 심박 모니터 시스템과 산소 포화도 측정기 등이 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가 Oura Ring을 계속 끼고 있으면 자신이 자는 동안 얼마나 숙면을 취했는지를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심장 박동과 호흡수, 그리고 체온 변화 및 뒤척임 등을 모니터링하여 사용자가 일어났을 때 이와 관련한 정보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단순히 잠이 들었다는 정도로만 수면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가 어젯밤 취했던 잠이 깊은 숙면이었는지 또는 렘 수면이었는지 아니면 가벼운 수면이었는지 등 수면의 종류와 관련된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죠. 또한 낮에는 사용자가 얼마나 활동적으로 움직였는지도 추적해주는데요. 하루 동안의 총 걸음걸이 수와 이동거리, 그리고 소비한 칼로리 및 활동의 강도 등 일상 활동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한 뒤 수면과의 관계를 분석하여 사용자로 하여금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적당한 활동을 제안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Oura는 운영을 시작한 해인 이천십삼 년부터 백만 개 판매를 돌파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포어러너 벤처스와 라이프라인 벤처스 등으로부터 벤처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스위스 투자은행인 유비에스에 따르면 음식 배달 시장의 규모는 앞으로 열 배 성장해 이천삼십 년에는 삼천오백육십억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음식 배달 시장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는데요. 고객에게 더 나은 테이크아웃 서비스를 제공하고 문화적 개인적 감성을 충족시키는 기업에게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는 배달 서비스가 많이 발달되어 있는데요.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놀라는 이유 중 하나도 빠른 배달이라고 할 정도입니다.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K배달 문화를 이끈 주역 중 하나인 배달의 민족은 앱 누적 다운로드 수 오천사백만 회를 돌파하는 등 대한민국 배달업계에서 독보적 위치를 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라는 재치 있는 광고 문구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더 친숙하게 접근하기도 했습니다. 자칭 음식 배달 분야의 유엔이라 소개하며 이천십구 년 배달의 민족을 운영하는 우아한 형제들을 인수한 독일의 스타트업이 한 곳 있는데요. 바로 글로벌 푸드테크 기업 Delivery Hero입니다. 베를린에 본사를 둔 이 기업의 가치는 오십억 달러를 넘어설 정도이며 현재 Delivery Hero는 사십 개가 넘는 국가에 이십육 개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한 다섯 개 대륙에 걸쳐 총 이십만 개가 넘는 레스토랑과 협업하고 있다고 합니다. Delivery Hero의 목표는 로컬팀과 현지 시장에 대한 지식을 활용해 전 세계 고객 여정의 모든 단계에서 고객 경험을 재구성한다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기존 고객의 경험을 확대함과 동시에 새로운 고객 유치에 집중한다는 전략을 추구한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에 설립된 Delivery Hero는 식료품과 가정용품을 칠 분 이내에 고객의 집 앞까지 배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점주와 이용 고객을 이어주며 수수료를 취함으로써 수익을 얻는다고 합니다. 또한 세계 최대 음식 주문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추천 기능과 챗봇 기능, 그리고 결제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Delivery Hero는 그리스 유통업체 무알리스 그룹 인수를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유럽 시장 확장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 그리스 시장에 관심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향후 유럽에서 경쟁력을 강화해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계획인데요. 현지 온라인 배달업체 키오스키시스와 전략적 협력 관계를 맺었고 스페인 배달 어플리케이션 글로보 지분을 확보하는 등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기업 인수를 위해 Delivery Hero는 최근 일조 사천억 원 규모의 대출금융 거래를 진행했다고 하네요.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